달마대사가 처음에는 중생길을 걷다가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출가를 하여 깊은 산속으로 들어가서 호랭이와 생활을 한다. 그러면서 깊은 수행을 하는데 힘든 고통과 시련이 너무 많이 들어 어떻게 해야 하지 고민이 많았는데 수행과 정진으로 그 고통을 견디다 보니 정진 속에서 희망과 수행으로 부처님의 말씀을 알기 시작한다. 그런데 이후 화려한 빛을 보이고 큰 깨달음을 얻기 시작해서 신통력까지 얻는 경지에 오른다. 중생들을 가르치는 경지까지 도달하니 부처님의 제자가 되었다. 이에 호랭이와 달마가 같이 크게 기뻐한다. 그리고 나서 달마대사는 큰 부처님이 되어서 기도와 수행을 하면 할수록 더 많은 깨달음을 깨우시니 중생들에게 말씀을 전파, 많은 중생들을 위해 달마대사님이 염불과 설법으로 중생들을 깨우치시니 한없이 높고 깊는 말씀을 전파하시고 중생들의 삶을 윤택하고 금전문서 건강을 주시니 주례들 이 기뻐하며 합장을 달마대사님께 인사한다.
중간이 서나 마음을 비우고 꿰뚫음의 길을 따르라.